C가 됩니다. EC. 다음에 little이 역시 부정어입니다. 부정어가 왔기 때문에 부정어 앞에 오면은 대명사도 도치해야 합니다. 따라서 did he understand가 되겠군요. 그는 그런 상황, 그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결코 이해하지 못했다. little이 문장의 맨 앞에 오면 never 동의어다. 조금 더 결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So such가 왔네. 역시 so such가 오면은 대명사도 도치가 돼야 됩니다. 이런 게 막 공무원 시험에 나오더라고. 네, 공무원 시험은요, 어떤 특정인이 내는 것 같아. 막 해마다 봐도 비슷한 문제가 많아요. 굉장히. 그래서 그녀는 춤을 너무 많이 춰서 나중에는 걸을 수가 없었다. 이 afterwards가 나중입니다. 자, so much, so much가 앞으로 왔기 때문에 did she dance가 됩니다. 자, 이것도 닦아야 되겠네, 이거. 한 번 딱 쓴 것이 여러분에게 맥을 또 끊고 온다, 이거. 이거 딱 한 번 쓴 것이. 이거 안 써야 돼, 이거. 이거 안 써야 돼. 이것도 이제 반짝반짝 빛날 수가 있어, 카메라에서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게. 그럴 수가 있더라고, 이게. 나중에 보니까. Only after. Only after가 오면은 only를 동반한 부사구나 절. Only를 동반한 부사구나 절이 문장 앞에 오면은 도치된다. 따라서 only after all her guests had left. 그녀 모든 손님들이 떠난 후에야 비로소, 이 only가 비로소예요. 비로소. only가 비로소입니다. only가 비로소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손님들이 떠난 후에야 비로소 그녀는 설거지했다. 이렇게 도치가 됩니다. 대명사 도치가 돼요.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이 도치편 정말 정말 시험에 잘 나오니까 이 수능 공부하는 학생들 시험에 잘 나와요. 근데 이 수능은 문법이 한 문제밖에 없기 때문에, 어법이 한 문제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가능성이 적죠. 근데 공무원 시험은 뭐 해마다 여러 번 보기 때문에 나옵니다. 이게 돌아가면서 나와요. No sooner가 부정어다. 그러니까 도치되었다. 여기는 도치 아닌데 사실은 도치 아니고 내가 짬으로 하나 넣어놨어요. 내가 dishwasher가 식기세척기입니다. 식기세척기를 켜자마자 그것이 고장나버렸다. 그러면 no sooner 다음에 than이 오냐 when이 오냐? 이것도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하나 넣어놨어요. 이 no sooner가 비교급이죠. 비교급이기 때문에 than이 와야 됩니다. Than. No sooner than 이것이 하자마자 그런 뜻입니다. 하자마자.
자, 바람이 너무 세서 우리는 창문을 열 수가 없었다 해서 so는 형용사고 such는 명사가 옵니다. such 형명 이런 식으로 such 형명. You are such a beautiful girl. 이렇게 such 형명. 그렇기 때문에 명사가 없으므로 so를 써야 됩니다. so는 부사입니다. 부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나 다른 부사가 올 수가 있고 such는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나 대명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수식해야 됩니다. 따라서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so가 답이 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서 우리는 유리창을 열 수가 없었다. Only then 마찬가지 그때서야 비로소 역시 only를 동반한 부사구가 문장의 앞에 오면 도치가 된다는 것이 법이므로 did become이 되겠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정글의 위험을 깨달았다. Become aware of가 깨닫다, 인식하다, 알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So badly 역시 so가 앞에 왔네. 대명사도 도치해야 돼. 대명사도 So badly did he speak English. 그는 영어를 너무나 엉터리로 말했어요. 안타깝습니다. 영어를 너무나 엉터리로, badly 엉터리로, 서투르게, 너무 영어를 서투르게 말하여 그는 면접시험에 통과할 수가 없었다. 통과하지 못했다. 이 인터뷰가 소위 말해서 면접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여러분이 직업을 잘 가지려면 영어를 잘해야 됩니다. So if you want to get a good job, you must be able to speak English as fluently as possible. You must express yourself. You must be able to express your feelings in English. 여러분 자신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유니크는 문법 문제, 문법책이지만 유니크는 문법만이 아니라 유니크 해보면 그냥 영어를 갖고 놀아. 말을 마음대로 하고 독해 마음대로 하지, 무슨 작문 마음대로 하지, 뭐 듣기만 이제 좀 다르겠지만 듣기는 머릿속에 있는 만큼 듣겠지만 내가 계속 발음을 들려주기 때문에 여러분 뭐든지 잘할 수 있어요. 돈 낭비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하지 마. 한 권을 깨끗이 끝내버려. 자, 역시 이거 여기 이 17, 18번은 정말 주의하기 바랍니다. 이 정말 주의하기 바랍니다. 현재 고등학교 1학년 English 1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능률 이찬성 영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be assertive라고 하는 어떤 단어가 있어요. Be assertive라고 하는. 내가 이게 지금 몇 과이지? 1과일 가능성이 많은데 여기에 그 작가가 문법적으로 엉터리입니다. 그 작가가 문법적으로 엉터리야. 근데 이제 한국 선생님들이 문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 틀린 책 그대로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디가 틀린지 보여주세요. 자, not only A but also B는 소위 말해 상관접속사입니다. 상관. 양쪽에 서로가 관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not only 다음에 동사가 오면 어디 있어? Not only 다음에 동사가 오면 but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답이 되겠어? 여기 but 다음에 동사 왔죠? 이것도 한번, 이건 분필을 써야 되겠다. 그런데 조금 이따 어휘 공부까지 같이 해버리게 이게 올리지 아예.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어쨌든 내가 한번 닦죠. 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not only 다음에 동사가 왔으니까 but 다음에 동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걸 앞에 것이 맞는지 뒤에 것이 맞는지를 다시 <laughs> 많이 버벅거리네. 다시 한번 봐봐. 앞에 것이 맞는지 뒤에 것이 맞는지 알아보려면 뒤를 먼저 봐야 돼. 그럼 but 다음에 동사 왔죠? 동사 왔어. 그렇기 때문에 not only 다음에 동사가 온 것을 찾아줘야 돼. 알겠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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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야. 자, but 다음에 동사 왔으니까 not only 다음에 동사 온 이것이 맞아요. 그러면 이건 뭐냐? But 다음에 주어동사 왔네? 주어동사가 왔어. 주어동사 왔으니까 not only 다음에도 주어동사가 와야 돼. 근데 not only 하면 이 동사 왔기 때문에 loot가 약탈하거든요. 약탈. 막 상점에서 막 가져가 버린 거야. 그럼 not only 하면 동사 왔으니까 안 돼. 그러니까 not only 다음에 but 다음에 주어 동사 왔기 때문에 not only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배운 부정어가 문장의 앞에 오면 도치된다는 법이 있죠. 따라서 이게 도치돼가지고 not only did they loot 이렇게 해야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맞는 거지, 이게. 이게 맞는 거야. 근데 그 능률 이찬승 Be Assertive라는 책에는 어떻게 나오냐? 코미디 나오고 있어요. 그 작가가 문제야. 작가가 문제고 또 그 선생님들이 문법적 지식이 없으니까 또 열심히 가르치고 서술형 주관식까지 세 문제 내고 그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어떻게 나오냐면 not only 동사 이렇게 나왔어요. 앞에가. 그런데 뒤에다가 또 이거 but 다음에 또 주어를 또 써놨어. 이렇게. Not only but 다음에 I구만. 그럼 I 또 써놨어 또. 그럼 뭡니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여기는 과거고 여기는 주어 동사고. 그런 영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 영어는 내가 처음에 이 도치 뭡니까? 병렬관계 도치구나. 도치에서 여러분에게 얘기했듯이 나중에 이제 병렬관계에서도 설명합니다만은 예, 좌우가 규정을 받지 않는 문법적으로 문법학자들이 틀려다 그렇게 결정 간주하는 그런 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제 알아가지고 그런 문장을 보면 틀렸다는 것을 선생님들 팍팍 지적해줘야 선생님들이 공부를 합니다. 다시 한번 결론!
Not only A but also B에서 고른 방법은 but 다음을 보라. But 다음에 과거니까 not only 다음에 과거형을 고르고 but 다음에 주어 동사 왔으니까 not only 다음에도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이게 부정어이므로 도치된 주어 동사. 그러니까 동사 주어, 주어 동사가 있는 이 not only did they root를 써야 문법적으로 맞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해보면 나는 그녀에게 여러 번 문자를 보냈을 뿐만 아니라 텍스트 문자 보내다 두 번, 또 두 번이나 전화를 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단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가 마지막으로 한번 바꿀 테니까 여러분은 잠시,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게 시간 걸리고 또 이렇게 좀 끊기게 하더라고. 자, 그러면 쭉쭉 내려서 이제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하죠. 좀처럼 하지 않다. 이게 또 걸려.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해놨지. Rarely, seldom, go to the cinema, go to the cinema, pay, scared. Oh, I'm scared. 너무 무서워. I'm scared. Scream, 비명지르다, rude. On no account, never. Account라고 발음 아니죠? Account. Never. Upset, 속상하게 하다. Opportunity, 기회. Be content with. Content with, contented, ed를 붙여가지고 be content with에도 같습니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Circumstance, 형편, 저지 상황, circumstance. Afterwards, afterwards. Guest, wash the dishes, switch on. Break down, 고장나다도 있고 분해시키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Danger, 그래야지. 이걸 또 담궈, 뭘 담궈 그러면 안 돼. Danger 그래야 합니다. 발음을. Be aware of, 알다. Be aware of, 알다. Jungle, text, 문자 보내다. Loot, 약탈하다. Set fire to, 불을 지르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 have a nice day. See you again.